코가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막히는 증상은 우리가 코의 생리적인 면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비주기라고 해서 사이클이 있습니다. 비주기라는 거는 뭐냐면 코가 건강한 일반적인 사람이라도 코로 숨을 쉬면 왼쪽 오른쪽 50대 50으로 이렇게 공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느 한쪽은 좀 더 뚫려 있는 상태고 반대쪽은 좀 더 막혀 있는 상태고, 그래서 한쪽으로 공기가 더 많이 들어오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게 24시간 내내 그런 게 아니라 아까 이제 비주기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략 4시간 간격으로 이게 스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막혔던 쪽은 좀 더 뚫리고 뚫렸던 쪽은 좀 더 막히고, 그래서 이게 4시간 간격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만약에 비염이 있어서 비점막이 충혈되어 있거나 부어있는 경우라면 이 4시간 단위로 막혀있는 부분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코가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막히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 코숨 치료에서는 일단 문진을 통해서 정확한 상태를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비경을 통해서 부어있는 염증 소견이 있는 그런 비점막을 유심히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사혈을 통해서 충혈도 있고 부어있는 비점막 사이즈를 줄이면 바로 이제 코로 숨을 쉬는 게 편해지는 게 되는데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약침 치료도 병행을 하는데요. 이제 염증이 있는 그런 비점막 조직에 약침을 치료를 해서 염증이 있는 비점막 조직을 건강한 조직으로 그렇게 환원시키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코막힘이 오래 지속이 되다 보면은 코 옆에, 비강 옆에는 부비동이라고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 그 부분에 농이 쉽게 차게 됩니다. 저희는 석션 치료를 통해서 부비동에 만약에 농이 차 있을 경우에는 시원하게 이제 농도 제거해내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 이제 치료를 하다 보면 이제 안타까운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치료 횟수가 이제 쌓이고 누적이 되다 보면 코 상태는 점점점 좋아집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좀 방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부득이한 그런 경우 때문에 간혹 과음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 부어있던 비점막 치료를 해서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놨는데 다시 이 비점막 조직이 좀 부어오르는 수가 있습니다. 이 비점막 조직에는 혈관이 워낙에 많이 분포를 해 있어서 쉽게 충혈이 되고 쉽게 붓게 되거든요. 근데 술을 마시게 되면 얼굴만 빨개지는 게 아니라 혈관이 많이 분포해 있는 비점막이 또 충혈이 잘 되고 또 많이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코가 건강한 사람도 과음을 한 날에는 코를 쉽게 골지 않습니까? 이렇게 같은 이치거든요. 비점막 조직은 충혈도 잘 되고 잘 붓고 이런 조직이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과정이 있거나 아니면 코막힘이 심한 사람이라면 술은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